우리나라 민족 속에는 이게 참 특이한 그런 정신이 있구나. 지도가 성의 같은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돼. 그러니까 서양으로 말하면 철학, 도덕이 없는 사회는 사실 짐승 같은 사회죠. 남을 막 물어뜯고 남을 해치고, 이건 누구도 원하지 않는 사회 같아요. 근데 실제는 내 마음 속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이나 지식 속에만 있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도덕이나 예의나 이런 것들이 세대 간 갈등, 남녀 갈등, 노사 갈등 뭐 엄청나게 많잖아요, 갈등이. 근데 이 갈등을 조금만 쉽게 생각하면 타인을 이해하는 마음이 있으면 상당 부분 그게 사라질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내 주장만 하는 거죠. 어, 내 주장이 아니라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만큼 저 사람도 타인도 옳다라고 하는 생각을 조금만 해주신다면 분명히 이거는 아름다운 조화로운 사회를 만들어 갈 수 있는데 전적으로 나만 옳다고 하는 방식이 많이 사로잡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른이나 젊은이나 똑같아요. 어른들은 만나면 자기 말씀만 하세요. 남이 좀 들어줬으면. 그것도 물론 말씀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봐요.
네.
근데 그것도 적당히 해야지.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원체 그렇게 또 자랐기 때문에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어, 젊은 사람은 어른을 생각하고 어른은 젊은 사람을 생각한다면 조금의 입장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 방식으로 모든 사회에 갈등이 있는 것들이 그런 식으로 저는 접근이 가능하다면 도덕적인 사회는 금방 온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교에서는 어, 도덕이 무너진 사회, 이거는 상상을 못해요. 우리가 가장 추구하는 이상사회가 유교에서는 대동사회거든요. 모두가 하나가 되는 세상. 그러니까 우리가 지도를 보면 우리 초등학교 때 사회 교과서 배울 때 나라의 지도를 보면 우리 사회과 부도라고 우리 때는 그랬는데, 거기에 보면 우리나라 지도가 세계 지도의 가운데 있어요.
네, 네.
그럼 미국 가면 미국이 가운데 있죠. 영국 가면 영국이 가운데 있어요. 그런 것처럼 모든 나라가 자기 중심이에요. 개인도 마찬가지죠. 내가 모든 우주의 중심이야. 근데 지금 방금 미국, 영국 예를 든 것처럼 각자 보면 다 자기 중심이야. 자기가 우주의 중심인 거야. 그러면 내가 중심인 것처럼 남도 중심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지, 그건 없고 나만 중심이라고 하니까 <laughs> 이게 모든 게 잘못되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왜 이 단순한 이런 논리들을 우리가 삶에는 적용시키지 못할까.
음.
그런 것만 조금만 넓게 보면 충분히 우리는 아름다운 도덕사회를 이루어갈 수 있다.
음.
대동사회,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요즘 같은 작은 가족 사회에서도 더 이제 가정교육에 또 되게 중요한 말씀.
가정교육의 첫 번째는 부모야. 부모가 잘, 잘 하면 그냥 따라가요. 근데 아이들한테만 뭐라고 하니까 안 되죠. 그리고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행동. 부모를 신뢰하면 자녀가 반드시 따라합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런 교육이 예전에는 전부 다 집안에서 다 이루어졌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게 부모가 바쁘고 시간이 없고 하다 보니까 제대로 교육이 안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유치원, 학교 이런 데만 맡기니까 한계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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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가정 그리고 학교, 사회 이 세 단계의 합심, 이런 구조로 나가야 전반적으로 좀 안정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
아,
우리 민족 자체가 위기만 닥치면 뭉쳐요. 그게 저는 가장 중요한 우리나라의 특징이라고 봐요, 사실.
네.
다른 나라 같으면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그 문화가, 그래서 외침이나 뭐, 뭐 국난이 있을 때 보면 우리나라는 굉장히 슬기롭게 극복을 하죠.
네.
좀 고통이 좀 있지만 극복하는 단계까지 갈 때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이 합심을 하고 공동체 정신을 발휘해요.
음,
그런데 이 문제는 나의 이익을 떠나서 국가의 이익, 또 우리 사회 이익을 위해서 봉사한다는 그런 마음이 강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에 경상북도 남도 산불 났을 때도 마찬가지로 정말로 매일같이 사람들이 가슴 아파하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까 성금도 모으고, 근데 굉장히 그게 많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면 우리나라 민족 속에는 이게 참 특이한 그런 정신이 있구나.
음.
근데 그게 저는 사실 잘 몰랐는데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했던 거, 그때 아마 대대적으로 발휘가 되지 않았을까.
네, 네. 했죠.
그러니까 그동안 몰랐던 것들이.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전쟁이나 어떤 국난이 있을 때만 했던 건데, 그때는 국난이 아니잖아.
네.
그냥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거지. 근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아, 내가 가진 걸 내놓고 희생해서 국가를 살리자라고 하는 정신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게 저는 유교 사회에서 근본된 것보다도 우리 민족 자체에 있는데 이게 유교와 더, 더불어서 함께 상승 효과가 생긴 거다라고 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유교에는 대동이라고 하는 큰 틀이 있잖아요.
네.
모두가 하나라고 하는 거니까 이게 우리만의 하나가 아니라 조금 말하면 세계 민족의 통일, 그리고 전 우주의 하나, 이런 이제 측면으로 확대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런 게 저는 가장 중요한 공동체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음,
근데 여행 가서 보면 그걸 잘 알아요. 여행 가서 보면 단체 여행 우리 가잖아요. 단체 여행 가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뿔뿔이 자기가 보고 싶은 거 보고 다니고 단체가 같이 움직이질 않아요.
음.
근데 일본 사람들을 보면 딱 깃발 들고 가면 거기만 따라가요. 그리고 그런 거 보면 우리는 단체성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 그렇지 않아요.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호기심이 많고 도전적이라 그런 데에 대해서 자기 혼자 찾아가도 얼마든지 내 혼자 뭐 계산하고 뭐 구경하고 나중에 모이라고는 다 모일 수 있어요.
음,
근데 일본 사람들은 겁이 나서 안 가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고 배웠거든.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위기만 닥치면 딱 뭉치는 거죠.
아.
이 정신이 어느 나라보다도 강해요.
국가적인 위기나 전쟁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뭉치긴 했어요.
근데 그 뭉쳤을 때 뭔가 이제 잘 안내하고 지도할 수 있는 사람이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유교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지도자예요.
네. 음,
예, 그러니까 지도가 성의 같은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돼.
음,
그러니까 서양으로 말하면 철학자, 그러니까 철학자가 정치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는 서양 철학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유교에서는 어, 충분히 경험을 쌓고 가장 훌륭한 사람이 정치를 하는 거.
음,
그러니까 요즘 같은 민주사회에서는 뭐 선거에 의해서 하지만 그게 아니라 유교에서는 선거보다도 훌륭하게 다 배워서 어느 정도 단계에 이른 사람, 이런 사람들이 정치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사회처럼 우리가 맨날 티비 뉴스 보면 어 사람들이 막 쉽게 말하면 막말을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이 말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말에서 모든 게 화근이 되고 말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이제 욕을 먹잖아요.
음, 음, 네.
그런 것들이 좀 사라진다면 좋지 않을까 하는 건데, 그게 바로 지도자의 역할이에요.
음,
지도자 한 사람의 역할이 어떻게 하느냐, 이거에 따라 다르죠.
음, 음,
그러니까 옛날에 왕들은 북쪽에 위치를 합니다.
네.
이 북쪽에 왕이 자리 잡는 이유가, 북쪽은 사실 북극성의 자리거든요. 성에서 북극성은 자리를 움직이지 않잖아요. 많은 별들이 이제 쳐다보는 그 자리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왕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조심해야 돼요. 뭐 행동 하나 말 하나. 그러니까 사람이 손가락질하고 열 사람의 눈이 바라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함부로 못하죠. 그렇게 교육을 받아서 왕이 돼야, 정치를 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사회에서는 젊은 사람들을 탓할 것이 아니라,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가의 지도자, 사회의 어른, 가정의 부모, 이런 역할이 저는 더 중요하다, 그렇게 봅니다.
음.